뉴턴 랩슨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뉴턴 랩슨법은 이렇게 하는 것이 뉴턴 랩슨법입니다. 자, 어떤 거냐 보면은 아까 앞에서 할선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할선법은 어떻게 했냐면 두 개의 값을 가정해서 직선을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요 만나는 점이 엑스씨가 되었죠. 자, 그런데 만약에 요 두 개의 점을 아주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개의 점을 가까이 엑스투를 엑스원을 엑스제로에 점점 가까이 붙입니다. 그럼 바로 여기서의 기울기가 되겠죠. Limit, 이 경우죠. Limit 엑스원을 엑스제로에 가까이 가면 이 말, 이, 이런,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요 원래는 여기 두, 두, 요, 요런 선이 되는데 여기 점점 점점 가서 한 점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입니다. 접선. 이 점에서의 접선 이렇게 되겠죠. 여기 이, 여기에 이 곡선이 y equal 에프엑스니까 어, f, y equal 에프엑스라는 곡선이니까 요 점에서 기울기는 f-x가 되겠죠. 즉 에프 엑스 제로는 이 기울기의 기울기를 나타내겠죠. 그러면 이 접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이 엑스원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역시 또 요, 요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죠. 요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가 F. 그래서 이렇게 직선 방정식 구해서 원, X축과 만나는 점을 구해보면 이렇게 구해집니다. 이 구하는 거는 다시 말하면 중학교, 고등학교 수준의 문제니까 그냥 쉽게, 금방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 심심하면 또 해보면 됩니다. 자, 할선법과 차이는 엑스원은 엑스제로 이렇게 구하면 된다는 얘기. 자, 그러면은 엑스원은 엑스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또 똑같죠. 여기서의 기울기를 구합니다. 그래서 엑스투로 가고. 자, 자꾸 반복하는 거지. 즉 엑스투는 엑스원 빼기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꾸 나가면 일반적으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일반적인 식으로 표시하면은 엑스엔 플러스 일은 엑스엔 빼기 에프 엑스엔분의 에프엑스엔 이런 식으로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자, 뉴턴 랩슨법의 알고리즘과 가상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알고리즘에서 일반적으로 미분 함수 f-x는, 자, 우리 앞에서 보면은 함수 에프엑스는 프로그램 내에서 줘야 되겠죠. 에프엑스, 아까 예를 들면 에프엑스는 뭐 exponential x제곱, 뭐 복잡한 수 있고 우리에서는 x 삼승 빼기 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에프 엑스라는 함수는 내가 손으로 해서 미분해야 됩니다. 미분해서 이 에프 엑스라는 함수를, 요것도 함수를 프로그램 내에서 줘야 됩니다. 즉 function을 두 개를 줘야죠. fx 함수를 주고 어, 에프 엑스도 줍니다. 그럼 에프 엑스는 프로그램 내에서 어떻게 표시하냐? 뭐 이런 장수 마음대로죠. df 이렇게 줘도 되고 뭐 d function 이렇게 줘도 되고 여러분들 이름은 마음대로 붙여도 됩니다만은 function은 두 개를 줘야죠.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이거 함수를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프로그래밍 하기 전에 미리 구해서 입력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 알고리즘은 이와 같고요. 어, 또 저기 할순법하고 비슷하겠죠. 할순법 차이점, 어, 차이점은 가정값이 하나라는 거, 요것을 가정합니다. 수렴 조건 입력하고. 그런데 이거는 값이 하나이기 때문에 F, 요거가 입실론보다 작으면은 근이 되겠고. 자, 그런데 또 하나 여기서는 어, 해, 그 프로그램 할 때 해줘야 될 것이 요겁니다. 에프 엑스 제로가 영이면, 쉽게 말하면 에프 엑스 제로가 영이면 컴퓨터는 영분의 이렇게 되니까 이거 무지 큰 수, 그러니까 불능이죠. 안 되죠. 그래서 에러가 나옵니다. 컴퓨터가. 쉽게 말해서 꼭 영이 아니더라도 십의 마이너스 칠십, 뭐 예를 들어 칠십 승 해봅시다. 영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거는 입실론보다 작으면 초기값을 다른 것으로 입력하라고 프린트, 초기값 가정이 잘못됐다니. 예를 들면은 이런 곳에서 가정했다는 얘기지. 뭐 함수 이래서는 이 부분에서 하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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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laughs> 안 만나지겠지. 프로, 어, 그래프 상으로는 이렇고 어, 프로그램에서는 무지 큰 수가 나와가지고 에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단계를 반드시 넣어줘야 됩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이제 계산하면 되죠. 엑스 제로는 엑스 제로 빼기 에프 엑스 제로분의 에프엑스 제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아, 여기는 엑스 원으로 해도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될, 프로그램 상에 주의해야 될 상황입니다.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으로 xn 플러스 일은 xn 플러스 f-xn 분의 f 어, 빼기인가요? 뭐 어쨌든 f 어, 빼기 fxn 이렇게 이렇게 요거 n 플러스 일이고 n 다르죠. 제로 했으면은 새로 저장 엑스 원인데 반복 계산할 때는 주로 이렇게 안 하고 요걸 똑같이 합니다. 엑스 제로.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렇게 되겠죠. 처음에 처음에 예를 들어 여기가 이라고 해봅시다. 이를 대입을 해서 이를 대입해서 이를 대입해서 구한 값이 이제 엑스 원이 예를 들어 일 점 오인데 이렇게 하는 순간에 엑스 원을 일, 엑스 원을 일 점 오라 하는 것이 아니라 엑스 제로를 일 점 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어, 예. 우리는 엑스 제로 하나만 사용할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는 것은 해보면은 알게 되겠습니다. 음, 프로그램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프로그램에서 수학적으로는 x, 어, n, 이거 나중에 자꾸 설명을 내가 할 건데 xn 마이너스 f, f 다시 xn 분의 반복법 할 때는 수학적 표현은 이렇지만 실제 프로그램 할 때는 x는 x 빼기 fx분의 f 이렇게 짜야 됩니다. 프로그램 내에서는. 무슨 말인가 하면 이걸 새로 x, 지금 우리는 엑스 제로를 했죠. 상관없습니다. 초기에 가정한 값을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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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하면은 새로운 엑스 제로가 생겨버리는 거지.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또 여기 엑스 제로 대입돼 놓고 새로 자꾸 반복 계산하면은 엑스 제로 값이 자꾸 새로운 값만 항상 저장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계산한 다음에 어, 요 마지막 다섯 번째가 에프엑스 제로가 입실론보다 작으면 stop하는 단계가 앞에 알고리즘이 있었죠. 가상 코드를 보면은 이렇습니다. 보면은 쭉 어디서 반복하느냐, 반복하는 걸 봅시다. 여기가 반복하네요. 여기 계속 반복합니다. 자, 반복하는데 처음에 엑스 제로가 가정했죠. 예를 들어 이를 가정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 이 넣고 이 넣고 이 넣으면은 새로운 엑스 제로가 계산되겠죠. 그 다음부터는 그때의 값을 에프엑스라 그러고 한 다음에 이래 가면은 이렇게 수렴하지 않아서 수렴하면 stop하면 되고 수렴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느냐? 요 엑스 제로가 새로운 일 점 오가 저절로 되어 있는 거죠. 요 처음에 이였는데 요거 하는 순간에 엑스 제로가 예를 들면 일 점 오가 되어서 일 점 오가 또 또 또 하다 요 여기 올 때 오른쪽은 일 점 오입니다. 일 점 오, 일 점 오. 그래서 새로 계산 값은 다시 일 점 이오 이런 식으로 저절로 이렇게 됩니다. 이거 엑스 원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반복 잘 생각, 요, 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복 계산할 때 주, 주로 이와 같이 됩니다. 나중에 또 어, 이와 같은 것은 연립방정식 할 때 또 나옵니다. 사 회 반복해서 계산해라. 손으로 하면 이렇고요. 엑스 원은 이렇게 대입을 하면 일 점 여기서는 근데 여기 값을 계산해 보니까 영이 아니죠. 그럼 또 X, 엑스 투 계산. 자, 여기서는 엑스 원 뭐 손으로 적는 건 상관없죠. X, 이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겠지만, 자, 이렇게 가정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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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주 아주 빨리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뉴턴 랩슨법을 사 회 반복 계산하면 그는 아주 정확하게 그때 함수가 영이 말씀입니다. 다른 방법에 비해서 빨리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수렴하지 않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문제점은 예, 뉴턴 랩슨이 가장 빨리 수렴한다.
함수가 이런 경우 엑스 제로를 가정했는데 여기서 해보니까 여기고 여기 이렇게 해는 여기 있는데 수렴하지 않죠. 발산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 그러면 뉴턴 랍슨법에서 수렴하려고 하면 해에 가까운 쪽에 초기 값을 가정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에 가까운 쪽을 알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는 우리가 F, fx equal 영 이런 문제, 물론 예를 exponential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인 복잡든 간에 어쨌든 간에 이런 거 있으면 대략적인 그래프는 우리가 값을 대입하면 값을 대략적인 그래프는 우리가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부분에 이 정확한 값은 모르죠. 이 부분에 어떤 값을 초기에 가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수렴합니다. 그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뉴턴 랩슨법이 제일 빨리 수렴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해를 구하는 과정은 뉴턴 랩슨법을 사용을 합니다. 음, 해를 초기 값에 가정하는 겁니다. 어, 뉴턴 랩슨법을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어, 가장 좋은 방법은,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분법입니다. 속도는 제일 느립니다. 이분법을 하면 속도는 제일 느리지만 어쨌든 무조건 해를 구하고, 가장 빠른 방법은 뉴턴 랩슨법이고, 이것은 수렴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프로그램 짜면서. 자, 매틀랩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매틀랩에서는 이런 내장 에프 제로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용한 대표 여러 가지 뭐 있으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x는 에프 제로 function, function입니다. 엑스 제로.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와 같은 걸 할 때 프로그램 이렇게 하면 되죠. f는 함수 주고, 그 다음에 x는 에프 제로, 에프 원, 일, 요건 초기 가정값이죠. 그러면은 엑스 일 이렇게 매틀랩에서는 이런 경우도 상당히 쉽게 해를 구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익명함수를 사용하면 이렇게 하고, 또는 엑스 제로가 벡터일 때는 구간에서 계산해 주겠죠. 가 뭐 이렇게 뭐 다항식일 때는 루트 사용해도 또 이렇게 계산합니다. P는 다, 다항식을 계수를 나타내는 행벡터입니다. 예를 들어 P가 피 원 이렇게 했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 이렇게 했다는 얘기는 이것은 x 삼승 빼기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함수란 뜻입니다. 요거 계수 이런 함수를 나타낼 때 이렇게 되겠고, 자, 그 P 그랬을 때 다항식이죠. 다항식의 해는 R은 root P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내장함수에 대해서는 부록 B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는 이것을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매틀랩에서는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매틀랩에서 이렇게 있다 해서 모든 프로그램을 매트랩으로 짤 수 없습니다. 첫 번째, 매트랩이 무지 비싸기 때문에 편리한 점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큰 프로그램을 짠다든지 회사 가서 <laughs> 매트랩 안 사주는 경우는 매트랩이 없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C, 매트랩, 포트란 하나만 이제 여러분 기본적으로 나는 여러분들이 C를 배웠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럼 다른 language로도 쉽게 프로그램을 짤 수 있어야 됩니다. 주어진 상황에서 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매트랩에서는 뭐 구하면 이렇게 구할 수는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뉴턴 랩슨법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